18년식 올뉴마이티 2.5톤 고상 슈퍼캡 하이 내장 탑차입니다. 높이는 2m고요. 탑 내부는 철판이 깔려 있습니다. 키로수는 29만 킬로지만 관리가 아주 잘 된 차량입니다. 편의점 용도에 맞게 옆문 작업되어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앞뒤 다 깨끗합니다. 탑 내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트랙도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높이 2m 나오고요. 등도 LED 등으로 작업되어 있습니다. 슈퍼캡이라 뒷공간은 운전석 뒷공간은 여유 있고요. 정품 하이탑차다 보니까 현대 내비게이션 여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슈퍼 옵션이고요. 엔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세 누유가 있나 그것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는 18년 9년식 고요. 저희 매장에 이런 화물차 많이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물건이라던가 원하시는 물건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충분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